어, 지금도 유튜브를 쳐보면 금방 알수 있는데요. 어, 미국의 윌리엄 번스라고 하는 CIA의 부장이 있어요. CIA. 네. 또 영국에는 MI6 해외 정보부의 리차드 무어라고 하는 부장이 있습니다. 그 양대 정보기관장이 그두 분이 그냥 자연스럽게 그 자리에 앉아 계세요. 그나마 윌리엄 번스는 양복을 입었지만 노타이고. 기차 드모는 거의 청바지 캐주얼이에요. 그데 uh -huh. 끝까지 쭉 들어오면 um, no um, uh, 양대 정보기관이 어떻게 협조할 것이며 앞으로 어떠한 임무에 중점을 두고 이거 러시아가 들어 중요한 게 아니고 yeah, yeah. 우리 국민 우리의 동맹국, 우리가 먼저 우리의 뜻을 이해해라는 소통의 노력의 가로라고 생각해요.